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일 호선과 인천 이 호선 모두 도보 사 분 거리에 주안역 역세권 단지 아파트입니다. 이 현장은 총 두 개 동 십구 층 건물에 백삼십이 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이고, 주차는 지상 일 층과 지하 일 층 자주식 주차로 주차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. 내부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실거주 만족도가 정말 높은 구조입니다. 무엇보다 최초 분양가에서 무려 일억 원을 할인 중이고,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 등 가전 풀옵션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 실입주금 부담을 줄이고 혜택은 크게 챙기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, 전부 찾아줄게. 음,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오피 아파트도 가능해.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콕콕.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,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 쉽게.
꼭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Oh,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네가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